우리가 박수 한번 치고 이압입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박수 한번 시작! 야! 아, 그게 아니고 치고 야합을 하라니까. 뭐라고 박수 한번 치고 이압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박수 한번 시작! 야! 야! 그거였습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는 박수 두 번 치는 거예요. 박수 두 번 짝짝 치고 빠샤 하고 총을 쏴주는 거예요. 옆에 짝꿍에게 어떻게? 빠샤! 아시겠습니까? 양손 양손. 박수 두 번 시작! 빠샤! 너무 잘한다. 박수 세 번 치면서 하나, 둘, 셋 하면서 하늘의 길을 끌어당깁니다. 화이팅 합니다. 박수 세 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자, 박수 두 번 치면 맞다 맞다 외친 거 있죠? 박수 두 번 시작! 맞다 맞다. 자, 얼씨구 좋다. 박수 두 번 시작! 얼씨구 좋다. 박수 두 번 시작! 얼씨구 좋다. 박수 두 번 시작! 얼씨구 좋다. 예, 그래서 다양한 걸 넣으시면 됩니다. 거기면 뭐 영광 최고 해도 되고, 뭡니까? 영광 초록이 해도 되고, 또 체험 지도사잖아요. 박수 두 번 시작하면 뭐 체험 지도사 외칩니다. 박수.